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 주일 어, 시월 첫째 주라서 또 큐티하는 주간입니다. 어, 제가 보내드린 그 큐티 어, 용지 보시면서 우리 한번 미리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 본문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어, 제목은 예수님을 바라보자. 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제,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 이렇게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읽었고요. 어, 한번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인생이라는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일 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 일 절 문제 풀기 전에 간단하게 어, 본문의 어떤 구성을 보면 어, 우리의 인생이 경주라는 것입니다. 일 절 마지막에 경주가 있고, 아주 근데 우리 인생이 경주고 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어, 살아가야 되는데, 너무나 힘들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지치고 어떤 제 유혹도 많은데 어, 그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권면하신 것이 어, 이렇게 뭐 세 가지 정도로 이 본문에서 나타나는데, 일 번이 첫 번째입니다. 어, 성경 우리가 무엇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나요? 어, 첫 번째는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죠. 무엇을? 일 번 나오는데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답은 첫 번째 모든 무거운 것, 일 번의 답. 두 번째는 얽매이기 쉬운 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내려놓으라는 것이죠. 어, 억지로 그것을 끝까지 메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도 우리의 영혼을 힘들게 하고 우리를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얽매이기 쉬운 죄, 우리가 빠지기 쉬운 죄, 어떤 그런 죄들을 우리가 벗어버려야 된다라는 것이 일 번의 정답입니다. 두 가지고요. 그 다음 이 번, 우리 친구들을 지치게 하거나 유혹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나눠봅시다. 두 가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을 지치게 하는 게 뭐냐? 두 번째, 유혹하는 것이 뭐냐? 뭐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어, 학생들 입장이 아니라 뭐 우리 선생님들이나 뭐 저나 이렇게 입장에서 봤을 때 지치게 하는 것들이 많죠. 뭐 어떠한 뭐 인간관계, 뭐 아니면 과도한 업무, 아니면 어떠한 스트레스, 아니면 지나친 뭐 우리 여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집안일, 뭐 이런 게 지치게 하는 것들이 있겠죠. 우리 스트레스 쌓이게 하는 것들이 있겠고요. 어, 두 번째, 유혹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마다 다른데 어, 나를 유혹하는 죄들이 다 있죠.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말할 수 없습니다만 특별히 제가 또 약한 그런 부분들이 있고, 어, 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 이번은 이렇게 뭐 나누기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한번 우리 선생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나눌 만한 것들을 정도를 나눌 만한 것들을 한번 한 가지 정도 미리 생각하고 가셨다가 먼저 나눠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물어보신다면, 혹시 가능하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그것도 같이 고백한다면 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한번 나눠봐야 되는데 어, 나를 유혹하는 죄들이 뭐 있다면 음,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어떠한 교만, 네, 교만의 죄가 특별히 저의 약점 중에 하나입니다. 어떠한 것들을 쉽게 판단해버리고 어, 남을 판단하고 또 이렇게 약간 우쭐한다든지 아니면 좀 교만하다라는 것들이 많은 유혹을 받는 죄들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를 유혹하는 것들 중에 하나씩 이렇게 한번 나눠보시면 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인생이라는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이렇게 벗어버리라고 했고요. 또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어, 힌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에서 모두 언급되는 것이죠. 찾아보십시오, 선생님께서. 근데 이렇게 찾으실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힌트 이 번, 야고보서 일 장 사 절로 가시오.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럼 답이 나옵니다. 답은 인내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정답 인내. 일 절 마지막 부분 보시면 오늘 본문 일 절 어, 벗어버리고 그 다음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경주를 해야 되는데 인내로서 해라. 이 절에도 언급됩니다. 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이야 십자가를 참으사 참으셨고요. 삼 번 죄인들이 자기의 이같이 자기의 거역한 일을 그것도 참으셨죠. 남이, 죄인들이 나를 모, 예수님 모욕할 때도 예수님은 참으셨죠. 인내하고 참는 것이 우리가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 사 번 우리 친구들은 언제 가장 참기가 힘이 드나요? 우리 선생님들은 언제 가장 이게 참기 힘드십니까? 그것도 사람마다 특별히 내가 참기 힘든 어떤 분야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인내심이 약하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언제 참기 힘드냐면 스스로 되돌아볼 때 음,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누가 나를 공격할 때, 뭐 말이나 어떤 걸로 내가 그게 아닌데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누가 나를 공격하거나 나는 떳떳한데 누가 나를 모욕하면 그게 참기 힘들어서 이렇게 확 이렇게 한 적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거기에 조금 항상 조심을 하는 편인데 특별한 좀 약, 그럴 때 저는 참기가 힘이 들거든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꼭 나눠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준비할 게 있네요. 맞죠? 우리 선생님들께서 특별히 유혹받는 죄에 대해서, 특별히 참기 힘든 거에 대해서 이게 숙제입니다. 하고 아이들과 나눠주셔야 됩니다. 오 번, 인생이라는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 어, 성경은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본문에 따르면 또 그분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질문이 두 개네요. 성경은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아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정답이죠. 그분, 본문에서 말하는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는 이 절입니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신 분, 그리고 끝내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분. 어, 십자가를 참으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죠. 그리고 뒤에 영광을 맛보셨죠. 삼 절에 또 나옵니다. 예수님 어떠한 분이신지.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이게 예수님이죠. 죄인이 의인인 예수님에게 거역한 일을 예수님 참으셨다. 예수님은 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끝까지 참으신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더 높은 보좌로 올려주셨죠. 육 번, 우리 친구들이 항상 끊임없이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어떠한 연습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봅시다. 어, 이게 설교 때 미리 얘기하겠지만 바라보다라는 동사 안에 그 시선을 고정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사 시간 변치 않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쉽지 않죠. 어, 그것을, 그걸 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우리가 더 노력할 수 있을까? 어떠한 연습이 필요할까? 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거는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봅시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항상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예수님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고 아침 일찍 이런 시간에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주님과 좀 조용하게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면 그날 하루가 계속 그게 되어지더라고요. 아침 첫 시간에 그렇게 되어지지 않고 너무 막 머리 아프고 바쁘고 분주한 걸로 해버리면 이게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기가 더 어려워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한번 다 나름의 노하우가 있겠지만 그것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이걸 보시고 미리 이것도 한번 준비. 어, 숙제가 세 개입니다. 어, 이 번 이렇게 여러분 유혹하는 죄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 공개할, 아이들에게 공개할 만한 것들 한 개 생각해 오기. 두 번째 숙제는 사 번 문제, 언제 우리 선생님들께서 참기 힘드신지 두 번째 생각해 오시고, 어, 세 번째 숙제는 육 번입니다. 어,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이 될까? 우리 선생님 나름의 답을 한번 생각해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나눠주셔야 됩니다. 세 가지 숙제 기도하시고, 기도하기 제목입니다. 본문에 대한 기도 제목 일 번이고요. 이번 시험 기간에 대한 기도 제목이고요. 삼 번, 어, 한 영혼 마음에 품고, 어, 우리가 전도 주일 때 또 전도할 수 있도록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 그것입니다.
어, 지금 이 큐티 이거 하자마자 같이 잠깐 기도하고 또 이게 지금, 지금 바로 한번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짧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항상 인내하고 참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인내로 경주를 완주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예수님을 바라보며 어, 이십사 시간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이들 시험 기간입니다. 친아이들도 있고 칠아이들도 있지만 주님 다 은혜 주셔서 아버지 학창시절에 또 성실하게 공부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친구 전도 초청 주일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이것을 어떤 이벤트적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어, 사랑하는 영혼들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전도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